500억 빚더미 앞에서 아들이 제일 먼저 한 말이 엄마는 가계부나 쓰라였어요.
엄마 생각이 그냥 엄마 제발 그냥 가계부나 좀 쓰세요. 지금 장난이 아니라고요.
40년 동안 남편 사업 뒤에서 그림자처럼 숫자 맞추던 나였는데 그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을 지우더군요.
저는 70평생을 이 집안을 위해 살았습니다. 어느 날 저녁 아들 진우가 회사 문을 닫게 생겼다며 서재에서 서류를 뒤적이고 있었습니다. 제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도와주겠다고 하자 진우는 차갑게 돌아서며 경영은 엄마가 만지던 가계부와 다르다고 했습니다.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. 옷장 깊숙이 숨겨둔 낡은 가계부를 꺼냈습니다. 40년 전 남편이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적어온 장부였습니다. 한 장 한 장 넘기다 보니 지금 진우가 겪는 문제와 똑같은 숫자 배열이 보였습니다. 이중계약 구조의 함정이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진우에게 가계부를 펼쳐 보였습니다. 진우는 피곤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숫자를 하나하나 짚어가며 과거 남편의 사례를 설명하자 진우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. 반신반의하는 얼굴로 회계법인에 전화를 걸었습니다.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진우가 퇴근 후 제 방으로 찾아왔습니다. 제가 알려준 대로 숨겨진 계약서를 찾았다고 했습니다. 목소리에 떨림이 있었습니다. 회의에 함께 참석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회의실에서 전문가들이 모여 머리를 맞댔습니다. 저도 그 자리에 불려갔습니다. 제가 40년 전 어떻게 남편의 사업을 도왔는지 설명했습니다. 한국 전쟁 이후 먹고 살기 위해 독학으로 배운 숫자 계산이었습니다. 한 달여가 지나자 회사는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. 채권단과의 협상도 마무리됐습니다. 어느 날 저녁 진우가 제 방문을 두드렸습니다. 진우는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. 평생 엄마를 무시해서 죄송하다며 목이 메었습니다. 엄마가 없었다면 모든 것을 잃을 뻔했다고 했습니다. 며느리 미영도 다음날 따로 찾아왔습니다. 그동안 불편하게 해드려 죄송하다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 진우는 저를 회사의 명예고문으로 모시겠다고 했습니다. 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. 제가 원했던 건 자리가 아니었습니다. 제 헌신을 인정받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? 어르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은 쓰레기 취급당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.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을 확인하세요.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시면 가족 건강과 복이 오늘 찾아옵니다.